안녕하십니까, 최강주입니다. VIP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. 쏠리드, 한화솔루션, 원익 IPS입니다. 자, 5G 종목들은 뭐 아직 그렇게 시장에 선택을 받진 못했어요. 근데 쏠리드 같은 경우는 제가 무료방에서도 예전에 추천 몇 번 했었는데 굉장히 좀 견고한 업체입니다. 5 업체 중에서도 올해 또 사상 최고 실적이 기대가 돼요. 1Q, 2Q 해서 한 150억 정도 찍을 것 같은데, 자, 올해 또 무난하게 또 흑자를 거둘 전망입니다. 자, 근데 5G가 순번이 잘 안 와요. 자, 최근 이때 급등 이후에, 그죠? 계속 지그재그 하락하다가 지금은 추세는 멈췄는데 이렇게 박스업을 잘 못하죠. 하나 뭐 이렇게 이 위로 못 갔죠. 떨어져도 이렇게 떨궈야 되는데 또 바닥 라인까지 한번 찍고 또 이렇게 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수급의 혜택은 지금 못 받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. 자, 5G 테마도 올라올 가능성이 좀 높은데 쏠리드는 5G 테마 아니더라도 실적주로 조금 올라올 필요는 있어요. 얘도 BPS도 그렇고 제가 볼 때는 한 8,000원 정도 가야 적정 주가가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. 자, 월봉으로 가서도 이제 눌림에 이제 수평은 하죠. 그죠? 봉도 짧아지고 에너지는 잘 모으고 있는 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주매물대 깔고 가고 있기 때문에 자, 어느 정도 받침대 역할은 잘하고 있다. 어디가? 5,000원에서 6,000원 사이가 받침대 역할은 잘하고 있어요. 요 사이가. 자, 지금 딱 그 미들라인에 있죠. 요 사이에. 자, 한번 상승 시도할 가능성은 좀 높아 보입니다. 자, 근데 최근도 보시면 떨굴 때는 같이 떨구고 시장 역행은 잘 못해요. 자, 그렇게 보셔야 되고 일단 6,000원 저항이 앞에 있고요. 그 다음에 6,700, 7,500 이렇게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목표가는 중기, 이건 중기라고까지 할 건 없는데 또 올라오면 금방 올라오거든요. 6,700원, 7,500원 이렇게 목표가로 삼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지라인은 지금 현재로서는 5,200이 중요한 지지라인인데 이게 사실 깨진다고 뭐 문제가 될 건 없어요. 지금 그림을 보면 뭐 시장도 지금 원리가 그렇고 시장도 때가 되면 슈팅 들어올 땐 또 무섭게 치고 올라오죠. 좀 그런 스타일장이에요. 소외받으면 아예 건드리진 않고 이런 스타일임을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한화솔루션인데 한화솔루션은 지금 상당히 좀 저평가 자리긴 해요.
자, 많이 내려왔죠. 예. 자, 많이 지그재그로 내려오고, 예. 뭐 합병 분할도 여기 있었고, 예. 지금 뭐 잘 아시다시피 태양광들도 지금 뭐 막 그렇게 슈팅이 나오진 않죠. 원전도 예, 생각보단 슈팅이 안 나와요. 원전이 제일이어야 되는데, 예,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쪽은 또 예, 향후 미래의 어떤 원동력이 상당히 있죠. 예. 자, 한화솔루션 최근에 수소 얘기들 많이 나오죠. 예. 자, EQ 실적이 조금 부진하다라고 하는데 그렇진 않을 것 같아요. 예. 웬만큼은 하고 있습니다. 올해 시장 전망치가 1조가 넘어요. 영업이익이. 작년에 참고로 9,600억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주가 들어올릴 명분은 있죠. 예, 명분은 있어요. 신재생 에너지들 뭐 바닥 라인이라는 거. 두 번째, 올해 작년 못지않은 실적 거둘 거라는 거. 예, 1분기도 괜찮았습니다. 2,700억 영업이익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수소, 예, 수소 쪽, 수소 연료전지 쪽 진출하거든요. 그렇다는 건 이제 슬슬 한화솔루션도 뭐 2차전지 쪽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. 포스코처럼. 예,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자, 얘는 뭐 1차적으로 5만원 정도 목표가 보시고, 예, 스윙 목표가 5만원, 예, 그 정도 보시고, 좀 장기로 보신다면 이제 월봉 체크해 보시면 이게 이렇게 쌍봉이잖아요. 예, 그죠? 예, 여기 트리플 가능성은 있어요. 좀 길게 보신다면. 예. 자, 앞전에 매물은 돌파한 상태이기 때문에 예, 길게 보시면 뭐 triple top 하셔도 되는데, 조금 더 길게 보시면 이제 5만원 이후에 56,000원, 6만원 정도, 예, 요 정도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. 예. 자, 지금 바닥 라인에서도 괜찮죠. 예. 여기 뭐 샛별형도 좀 나오고 이렇게 한 번도 안 주고 빨리 올라왔죠. 예. 뭐 요새 좋은 리포트들도 나왔습니다. 이쪽에서. 예. 자, 한화솔루션이었고, 뭐 지금은 뭐 매수하셔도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. 이 자리는 예. 56,000원, 60만원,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1차 저항은 어쨌든 5만원이에요. 1차 저항은. 예. 자, 원익 IPS인데, 원익 IPS도 굉장히 좀 최근엔 좀 좋은 흐름이었죠. 자, 근데 이렇게 보면 어때요? 바닥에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내려왔어요. 자, 원익 IPS의 가장 큰 문제점은 역시나 실적 악화죠. 고정 비용도 많이 들고 이런 것들은 좀 약점인데, 올해 반도체 업황은 뭐 바닥일 거잖아요. 그래서 얘도 이제 장비주니까, 근데 낸드 쪽이 중심이긴 한데 어쨌든 반도체 장비라 올라오곤 있어요. 근데 다른 애들보단 좀 약하죠, 확실히. 뭐 요새 잘 나가는 뭐 HPSP 이런 장비주들하고는 좀 다르죠. 예. 자, HPSP는 이제 성장성이 돋보이는데 원익 IPS는 좀 그러지 못하죠. 자, 1분기에 적자가 났어요. 마이너스 100억. 2분기는 다시 뭐 한 100억 정도 흑자라고 예상이 나오는데, 어쨌든 올해 400억 미만이에요. 영업이익이 작년에 976억, 그 전에는 1600억. 좀 많이 좀 줄어들고 있죠. 물론 당연히 반도체 업황 부진이기도 합니다. 자, 지금 바닥에서 박스 잘 치고 있고, 글쎄요, 원칙대로 하자면 뭐 이 정도인데 이거 한번 맞고 내려와서 이렇게인데, 지금 시장 분위기를 보면 반도체는 여기를 좀 뚫어갈 가능성이 높아요. 좀 뚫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, 하지만 원칙대로죠. 자, 36,400원 이전 고가 돌파 못하면 수익 중이시면 덜어내실 필요는 있어요. 어느 정도 수익을 돌파 실패하면. 돌파 실패는 한 3거래일 정도 찌르다가 안착 못하면 일단은 뭐 한 3분의 1이라도 수익 실현하실 필요가 있어요. 뭐 아직도 나는 마이너스다. 근데 굳이 여기서 손절을 시켜나가고 다시 매매하는 건 좀 권하진 않습니다. 뭐 물량 축소하시는 방법도 물론 있겠지만, 자, 다음 목표가는 42,000원인데 저는 원익 IPS는 42,000원은 충분히 간다고 봐요. 물론 막 급등해서 빨리 가기보다는 이것도 좀 시간은 걸릴 겁니다. 뭐 500원짜리 동전주처럼 막 급등할 수는 없어요. 이 종목 무게가 있기 때문에. 맞으면 좀 꺾이는데 이번에 36,400원 맞고 꺾이면 여기까지는 오늘 오진 않을 것 같아요. 3만원 초반까지는 안 오고 한 중단에서 꺾을 가능성이 높죠. 한 34,000원 정도에서 이렇게 꺾을 확률은 높아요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일단 이전 고가 대응하시고 그 다음 42,000원, 4만원 사이, 4만원부터 42,000원 다음 목표가로 일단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추세 전환이 된다? 자, 그러면 이제 뭐 얘기가 또 달라지죠. 그죠? 예. 근데 지금 많이 빠지기도 했어요. 오래 빠지기도 했고. 근데 지금 실적이 막 뒷받침되지 않아서 조금 그런 거는 있어요. 실적에 대한 의문점. 숫자로 보여줘야죠, 일단. 근데 워낙 뭐 기술력 있고 경쟁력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잘 헤쳐나가기라고 보겠습니다. 자, VIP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이었습니다. 쏠리드, 한화솔루션, 원익 IPS였습니다. 예. 자, 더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무료방 바로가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